자기를 바로 알지 못하는 자. 어떻게 보면 77년 전에 이 나라를 광복한 날이 아니겠습니까? 36년 동안 36년 일본에게 이 나라를 제대로 알지 못한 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주권을 일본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주권을 넘겨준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일본에서 모든 것을 다 통치합니다. 주권을 뺏긴 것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존재는 없어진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나라에 있는 모든 것들 다 일본으로 가져가도 말할 수 있는 주권이 없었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이제 77년 전에 이제 해방됐습니다. 이제 주권을 되찾아왔습니다. 대한민국을 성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대한민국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라가 있고 국가가 있고 백성이 있고 그런 것이지, 백성이 있고 국가가 있는 것이지, 백성이 있는데 국가가 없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백성이 자기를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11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지함으로 인해서 내 안에 성령이 계신 걸 못 알아 듣는다는 것이죠. 많은 죄악 속에 살아가는 많은 무리들이, 예수 믿지 않은 많은 무리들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성령님이 계시지 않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무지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있음에서도 불구하고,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을 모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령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자가 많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신다.
사울이 바울로 변했을 때, 사울했을 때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어요. 사울했을 때는 그 안에 성령님이 없었어요. 오늘 율법만 갖고 있던 그 사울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나니까, 성령이 임하게 나니까 다메섹 도성에서 꼬꾸라진 거와 마찬가지로 자기를 똑바로 알니까 꼬꾸라진 것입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신 것을 깨달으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요 라고 나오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바로 알지 못했을 땐 내 뜻대로 살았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핍박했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감옥에 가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내가 율법이요 내가 행하는 게 법이요 이렇게 막 살았던 그 인생이 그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시니까 예수를 바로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성도들 중에서도 자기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신 성전 같은 존재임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을 벌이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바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 일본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일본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들을 변화시킬 수도 없습니다. 만신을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저 북한에는 지도자 몇 사람만 변하면 백성들은 쫓아올 텐데 지도자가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왜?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다메섹 도성에서 바울사도가 꼬꾸라진 것처럼, 사울이 바울로 변한 것처럼 우리는 하루속히 꼬꾸라져야 남북 통일이 돼서 자유민주주의가 일어나는 것 아니겠어요? 이 대한민국이 살 길은, 이 대한민국 발전할 길은 하루속히 남북 통일이 돼서 저 북한 동포도 살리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남북 통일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성령님 계시다면 둘로 나눠져서는 되지 않습니다. 하루속히 한민족으로 통합이 돼서 통일이 돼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또다시 찢어지는 가슴 아픈 그런 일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늘 깨어 기도합시다. 그럼 반드시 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오늘 기도하면서 승리한 삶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16절 17절 나는 너희가 하나님 성전인 것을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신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그러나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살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도 진실하게 진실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예수님 마음 만져주소서. 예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오아리리 아리리리 오아리리리리리리 오아리리 아리리리 오아리리라리리리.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성령님 주의 길로 만져주소서.
성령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여 삼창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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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가정의 기도 응답하세요. 가정의 기도 응답하세요. 결혼의 문이 열게 해주세요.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결혼의 문이 열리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아버지 결혼의 문이 열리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결혼의 문이 열리고 만남의 축복을 주세요. 아버지 태문이 열려주시고 태문이 열려주시고 태문이 열려주시고 아버지 갈등 대결을 주세요.